지금 40, 50, 60대고 사회복지사 취업을 준비한다? 그럼 이거 무조건 보셔야 합니다. 저는 온 가족이 다 사회복지사고 서울에서 지역아동센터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지금 사회복지사 취업 시장이 너무 절망적이에요. 그런데 인터넷에는 광고가 너무 많습니다. 광고만 보고 준비했다가 취업은커녕 제대로 활용도 못하고 장롱 자격증 되는 경우를 정말 많이 봐왔는데요. 자격증 딴다고 해서 다 취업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취업에 성공하려면 반드시 갖춰야 하는 것들이 분명히 있어요. 어쩌면 이게 자격증보다 더 중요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제가 2025년 현 시점 중장년 사회복지사 취업의 진짜 현실과 취업에 성공하려면 반드시 갖춰야 하는 2가지, 그리고 중장년 입장에서 현실적인 취업 준비 방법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만 보셔도 남들보다 취업이 2배 이상 유리해질 거라고 장담할게요. 먼저 2025년 현 시점 사회복지사 2급 보유자들의 취업 현실이 어떤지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현재 대한민국에서 30명 중 1명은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을 가지고 있습니다. 2급 보유자만 약 150만 명을 넘어섰는데요. 1급을 제외하고 2급만 따졌을 때입니다. 저 수치가 감이 안 오시죠? 대전광역시 전체 인구가 약 145만 명이고요. 광주광역시가 140만 명입니다. 2급 보유자만 모아도 하나의 광역시가 만들어질 정도의 규모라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도 한 달에 약 150개씩 자격증을 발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많은 인원이 취업할 수 있는 기관은 충분할까요? 보건복지부 피셜 2025년 우리나라의 사회복지시설 개수는 약 1만 5천 개입니다. 단순 계산으로 하면 기관당 평균 100명의 2급 보유자들이 경쟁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모든 기관에서 매년 채용을 하지는 않겠죠? 그럼 실질적인 경쟁률은 200대 1에서 300대 1까지도 나올 수 있습니다. 이건 대기업 신입공채보다 더 높은 수치죠. 물론 단순 계산이고 여러 가지 고려해야 될 조건들이 있겠지만 그래도 상당히 치열하다는 건 변함이 없어요. 자, 만약에 여러분이 운이 좋게 저 경쟁을 뚫고 취업에 성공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럼 끝인가요? 아니죠. 보통 두세 달간의 수습기간이 존재합니다. 1년 단위 계약직이 많아서 장기 근속을 하기 위해선 기본적인 실무 능력이 있어야만 합니다. 경우에 따라서 수습기간 이후에 계약 연장이 안 될 수도 있어요. 그 기관에서 한 사람 몫을 해야만 계속해서 오래 일을 할 수 있겠죠. 실제로 무경력으로 취직한 중장년 신입 사회복지사분들 중 입사 후 3에서 6개월 내에 근무 부적응으로 자발적 또는 비자발적으로 퇴사하는 분들이 상당수 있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실무 역량이나 현장 적응력이 부족하기 때문이죠. 따라서 취업에 성공한 이후에도 안정적으로 정착해서 장기 근속을 하고 싶다면 최소한의 실무 능력을 같이 준비하고 일에 있어 내가 부족한 부분들을 보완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자격증 따는 데에만 200만 원 가까운 비용에 1년 반이라는 시간이 투자되는데 딱 3개월 일하려고 이러시는 거 아니잖아요. 그리고 이런 기본기를 갖추고 있는지와 갖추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느냐 그렇지 않냐를 면접관들도 다 느낍니다. 이것도 합격의 요소 중 하나라고도 할 수 있어요. 자, 여기까지 들으셨으면 아마 이런 생각 드실 거예요. 나는 2급 하나만 달랑 가지고 있고 나이도 많고 경력도 없고 그럼 사회복지사 취업은 불가능하겠지? 그건 아닙니다. 만약 그랬다면 지금 사회복지사 2급이 중장년 재취업 자격증 탑3 안에 들진 않았겠죠? 학점은행제 출신이라고 해도 다 방법이 있고 준비하기 나름입니다. 확실한 건 취업 경쟁에서 가장 먼저 도태되는 사람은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을 활용할 줄 모르고 정확한 방향으로 취업 준비를 하지 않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자, 그럼 어떻게 해야 경쟁을 뚫고 취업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 여러 가지 방법이 존재하겠지만 가장 중요한 압도적으로 합격, 불합격을 판가름하는 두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자기소개서입니다. 실제로 불합격 원인을 살펴보면 가장 큰 이유가 자소서 때문인 경우가 많아요. 중장년층 지원자 대다수가 본인의 인생사나 자격증만 나열하다가 서류에서 밀려납니다. 채용기관이 원하는 자기소개서는 내 인생 스토리가 아니라 해당 기관의 방향성과 내가 얼마나 맞는지를 먼저 보거든요. 방향성이라고 하면 미션, 비전, 인재상 이런 것들이 있겠죠. 그리고 그 기관, 그 조직의 실무와 내가 어떻게 연결될지를 구체적으로 보여줘야 하는 서류가 바로 자소서입니다. 그러면 어떤 내용을 적어야 할까요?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기본적으로 자신이 지원하는 복지관의 미션이나 비전을 조사하고 최근에 추진 중인 주요 사업을 분석하고 여기에 내 경험과 가치관을 해당 기관에서 원하는 인재상에 맞춰서 녹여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지원할 복지관의 비전이 따뜻한 돌봄을 실현한다 라고 한다면 어머님을 간병했던 경험과 자원봉사 현장에서 직접 활동하면서 땡땡 복지관의 비전에 자연스럽게 깊이 공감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나와 기관이 어느 지점에서 잘 맞는지 그 연결고리를 명확하게 드러내면서 어필할 줄 알아야 되는 거죠. 또한 자소서에서 자신의 장점을 쓸 때도 기업 관점에서 필요한 장점을 써야 하고요. 단점을 쓰더라도 극복이 가능한 단점을 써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종종 업무에 과하게 집중하다가 워라밸 관리에 소홀해질 때가 있다. 하지만 성실하게 맡은 일을 끝까지 수행하는 책임감을 강점으로 평가받아왔다. 이런 식으로 결국은 회사 입장에서 매력적인 인재라는 점을 어필해야 됩니다. 그리고 입사 후에 이루고 싶은 목표를 실무 예시를 통해 구체적으로 밝히는 스토리도 중요합니다. 입사를 하면 5년 내로 이루고 싶은 목표 두 가지가 있다. 하나는 결연 후원을 매년 5건씩 총 25건 이상 개발해내는 것. 또 다른 하나는 나만의 복지 프로그램을 자체적으로 개발하고 운영해서 사회와 이 조직에 기여하고 동반 성장하겠다. 이런 식으로요. 물론 이건 요약한 거고 쓸 때는 더 자세히 풀어써야겠죠. 이렇게 명확하고 구체적인 목표를 가지고 있음을 어필하는 것도 강점을 부각시키는 전략입니다. 다음으로 기본적인 실무 능력에 대해 말씀드려볼게요. 중장년 신입사회복지사가 가장 기본적으로 익혀야 할 것들은 크게 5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인사예절입니다. 기본 중에 기본이죠. 직원분들께는 물론이고 클라이언트들을 대할 때도 항상 밝게 인사할 줄 알아야 됩니다. 긍정적인 인상, 밝은 이미지는 조직의 분위기에 정말 큰 영향을 미치고 상급자들도 이 중요성을 정말 잘 알고 있습니다. 둘째는 기본 보고 체계입니다. 보고만 잘해도 일 잘한다는 이미지가 만들어집니다. 보고는 내가 지금 당신이 요청한 걸 이렇게 성실하게 하고 있다를 알려주는 거거든요. 실수나 일에 차질이 생기는 부분도 훨씬 줄어들어요. 특히 신입 때는 일을 한창 배우는 위치이기 때문에 잘 모르겠을 땐 무조건 상급자에게 물어보는 태도를 가지세요. 셋째는 클라이언트와의 거리감 좁히기입니다. 사회복지라는 분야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말을 어떻게 해야 되지? 하고 고민하시는 분들 되게 많은데요. 먼저 다가가서 스몰 토크를 나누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어르신, 오늘 아침 드셨어요? 이런 것들요. 어렵다면 클라이언트들의 말을 경청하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이렇게 기본적으로 이타적인 면모가 필요합니다. 넷째는 안전관리, 위생관리입니다. 특히 어르신들을 돌보는 복지관에서 이게 정말 중요한데요.
휠체어 잠금 장치를 잘 확인한다든지, 손잡이나 바닥을 청결하게 관리한다든지, 손소독 습관을 잘 들인다든지 등등 이런 꼼꼼하고 세심한 태도가 필요합니다. 마지막 다섯째는 사회복지사 업무의 꽃이라고 할 수 있죠. 일지 기록 및 관리입니다. 실습을 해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매일매일 실습일지 적으셨죠? 기관에서도 매일매일 운영일지를 작성하고요. 어떤 활동을 했다면 그것도 반드시 따로 일지를 남겨야 합니다. 일지 기록은 사회복지 분야에서 핵심 업무라고 할 수 있어요. 되게 중요합니다. 주의해야 할 점들이 많거든요. 몇 가지 알려드리자면 일단 주관성을 배제해야 됩니다. 관찰한 사실 그대로를 작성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아이들이 지루해하는 것 같았다. 이거는 개인의 느낌이고 해석이죠. 이렇게 적지 말고 프로그램 진행 중 두 명의 아동이 자리를 이탈하고 장난을 치며 산만한 모습을 보였다. 이렇게 전달해야 됩니다. 다음으로 표현에도 유의해야 되는데요. 짜증내셨다, 고집을 부리셨다, 이런 부정적인 어휘는 지양하고 불편함을 표현하셨다, 강하게 요구하셨다, 이런 표현으로 적어야 됩니다. 그리고 가급적이면 간결하고 정확하게 요약해서 적는 게 좋습니다. 길고 장황하게 쓰지 말고 꼭 넣어야 될 핵심만 딱딱 깔끔하게 적는 거죠. 이런 건 아무래도 경력이 좀 쌓이면서 길러지는 부분이 크겠죠? 제가 지금 일지만 말씀을 드렸는데요. 공문, 보고서, 협조문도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사회복지 분야는 서류 작성이 정말 중요해요. 자, 여기까지 영상을 보신 분들 중에 자신감이 많이 떨어지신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 내가 이걸 어떻게 혼자서 다 준비를 해? 이렇게 어려울 줄은 몰랐지. 이런 생각 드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이분들에게 가장 현실적이면서도 효율적인 준비 방법을 소개해드릴게요. 최근에 국내 최초로 중장년 신입, 무경력자에게 최적화된 취업 보장 강의 프로그램이 생겼는데요. 이 강의는 단순히 현실과 동떨어진 이론만 주구장창 설명하고 끝나는 일반 인터넷 강의가 아니에요. 중장년층 무경력자의 눈높이에 맞춰서 알려주는 60대도 취업이 가능한 1대1 취업 멘토링입니다. 복지 현장 경력 10년 이상 된 강사님이 강의가 끝난 후에도 1대1로 멘토링을 통해서 취업이 될 때까지 같이 고민하고 피드백을 해주십니다. 될 때까지요. 취업 보장 프로그램입니다. 그대로 이행을 했음에도 취업을 실패한다면 100% 환불을 조건으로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취업 포기 직전까지 갔던 분들도 멘토링을 받고 취업에 성공하셨습니다. 무경력 신입이 겪는 진짜 문제를 제대로 짚어주고 개선시켜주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취업을 포기만 안 한다면, 의지만 가지고 있으면 누구나 할 수 있게끔 만든 실전 취업 프로그램이에요. 이 강의를 들으면 정확히 어떤 부분이 도움이 되는 거냐? 먼저 내가 어디서 일을 할 수 있을지가 명확해집니다. 내가 희망하는 혹은 내가 갈 수 있는 취업처를 분석하고 전략을 어떻게 짜면 좋을지를 알게 되고요. 그에 맞춰 이력서 준비부터 면접 준비까지 1대1로 코칭을 받으면서 함께 준비합니다. 탈락을 피하는 방법과 합격까지 가는 노하우를 세세하게 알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현장 업무 중심의 실전 강의이기 때문에 취직을 하더라도 내가 실무에 적응할 수 있을까? 이런 두려움이 사라지실 거예요. 첫 출근부터 바로 실무에 적응하실 수 있을 겁니다. 커리큘럼은 총 12강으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잠깐 일시정지해서 한번 읽어보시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단순히 합격을 시키는 데만 목적이 있는 게 아니라 현장에 바로 투입되어도 막막하지 않게 일할 수 있게 만드는, 무경력자도 한 사람의 몫을 충분히 해낼 수 있게 만들어드리는 게 이 강의의 목표입니다. 강의를 수강하면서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 강사님이 줌이나 유선 상담으로 1대1 멘토링을 직접 해드리기 때문에 이미 2급을 취득하신 분들은 더 이상 장롱면허증이 아니게 될 거고요. 2급 취득 전이신 분들은 취업 준비 기간을 단축시켜드려서 자격증을 따자마자 거의 바로 취업하실 수 있을 겁니다. 단 1대1 멘토링이다 보니 인원 제한이 있습니다. 확실한 취업 성과를 위해서 소수 인원만 집중적으로 봐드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50명까지만 모집을 하고 인원이 채워지면 수강 신청이 자동 마감됩니다. 이 점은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강의 수강료는 현재 오픈 초창기라서 원가 99만원 강의를 70% 할인해서 29만 8,800원에 제공하고 있습니다. 12개월 할부 시에는 월 24,916원이고요. 한번 상담을 받아보고 결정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에 설문 링크 있습니다. 작성해주시면 강사님이 연락드려서 자세하게 상담을 도와드릴 거예요. 무료 상담이니까 편하게 받아보시고 결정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상담 받으신 분들은 사회복지사 취업 전략에 대해서 강사님들이 자세하게 정리한 전자책이 있는데요. 이것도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찬영 멘토였습니다. 감사합니다.